예, 화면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가 1시 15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를 관전하실 분들께서는 레드 스테이지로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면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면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가 1시 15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레드 스테이지 관전하실 분들께서는 레드 스테이지로 입장을 부탁드릴게요. 페이트 그랜드 오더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가 1시 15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를 관전하실 분들께서는 레드 스테이지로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가 1시 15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레드 스테이지 메인 무대를 관전하실 분들께서는 메인 무대 레드 스테이지로 입장을 부탁드릴게요.